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laughs>
<laughs> 왜 여기서 앉아서 찍어요?
사실 여기 저희 2020년에 새로 만든 포토존이거든요. 홍보하려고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하! <laughs> 오늘의 원자력전을 소개해 주실 담당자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벡스코 전시사업 2실에서 원자력전을 담당하고 있는 박상욱 대리라고 합니다.
원자력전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원자력전은 한국원자력산업협회가 주최로 있고요. 격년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저번 전시회는 18년도였고 원래는 4월 개최 예정이었는데 7월 16일에서 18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화력, 풍력, 수력 많잖아요. 근데 왜 하필 원자력 에너지일까요?
흔히 말하는 원전은 핵분열을 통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걸 말하는데, 원자력은 다른 에너지 발전이랑 다르게 큰 장점, 그리고 그보다 더 큰 단점이 있어요. 우라늄 1kg으로 석유 200만 리터에 가까운 효율을 뽑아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작은 소모로도 큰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인데, 그와 반대로 이제 체르노빌이라든지 최근에 일본 사태에서 볼 수 있다시피 만약에 큰 사고가 나게 되면은 돌이킬 수 없는 국가의 재앙이 올 수도 있죠.
네.
그 고리는 어딘지 아시나요?
옷걸이? <laughs>
고리에도 이제 원전이 해체하잖아요. 저희 전시는 단순히 원전 건설 이런 뿐만 아니라 데코맥스 관이라고 해서 원전 해체에 관한 기술들도 같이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패러다임에 맞춘.
네, 맞춰서.
네. 네, 그러면 부산국제원자력 전시회의 구성이 어떻게 될까요?
전시 품목으로는 뭐 원전 건설도 있고 해체도 있고 안전에 관한 것도 있고 또 원전 교육하는 이제 학교들도 나오고요.
네.
국내에 있는 큰 공기관들이 나오는 관이 있고 해외 특별관이 있고요. 원전 해체에 관한 기술들을 다루는 관이 또 따로 존재하고요. 협력하는 중소기업들이 나와서 또 관을 꾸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시 예상 규모는 어떻게 될까요?
120개사, 330개사 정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노력한 것보다는 많은 업체분들이 힘내시고 하셔가지고 규모를 유지하면서 진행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올해는 특별하게 동시 개최 행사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항상 같이 하는 원자력 연차대회가 있거든요. 저희 올해 특별하게 처음으로 원자력 및 방사선 엑스포랑 같이 하게 됐어요. 방사능이란 게 이제 아무래도 원자력이랑 연관이 깊다 보니까 그쪽 분야도 같이 다루고 있는 전시회랑 같이 전시회를 열게 됐고, 그러면서 조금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상욱 씨에게 원자력이란?
원자력은 내 마음속의 핵분열? <laughs> 네, 저희 그 원자력 산업전 원래는 상반기에 개최 예정이었는데 지금 7월에 개최 예정이거든요. 방역에 많은 신경 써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꼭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